어, 칼은 되게 잘 맞추죠. 근데 여기서도 본인이 알잖아요. 이쪽으로 가봤자 애쉬 이렇게 정커퀸의 카운터가 이렇게 먼 거리에서 때리는 게 진짜 카운터거든요. 붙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이런 거 그냥 딜각 안 나오게 게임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여기서도 무슨 판단할 수 있겠어요? 이쪽으로 가서 맞아줄 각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타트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네.
여기서 이제 화물 싸움 해요. 상대 딜각 안 나오게. 그럼 상대 입장에서 무슨 판단하겠어요? 답답해서.
내려오는 판단.
내려오는 판단하겠죠. 그게 아니면은 안 내려오면은 그냥 자리야만 치면서 그냥 화물 여기까지 밀어놔요. 그리고 나서 칼 같은 거 한 번씩 try를 하면서 떨구는 try를 하면서 외침 쓸 각을 계속 보면 되고, 그죠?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겐지가 던졌죠, 상대가 또.
아,
그러니까 봐봐요. 상대가 결국 내려오는 판단을 했죠. 딜각이 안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정커퀸님이 붙을 각을 보면 돼요. 대치를 하면서. 칼 되게 잘 맞췄고. 어? 이거 뭐, 뭐 보고 썼어요?
아, 이거 자방을 빼게 만들려는.
음, 아, 그런 심리싸움? 어, 그럼 되게 잘 넣었다. 오, 잘하시는데요? 이거?
어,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너무 많이 맞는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상대팀한테 벽 낄 곳이 없고 그냥 막 나갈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자리를 잡을 거잖아요. 앞에 자리를 잡는다는 건 내가 외침으로 먼저 가는 건데, 그게 아니면은 여기서도 그냥 천천히 어차피 화물 조금 줘도 되거든요. 그냥 안 맞을 각을 줬다가 확실하게 갈 각 보세요. 그게 아니었으면 언제 들어갔어야 했냐? 한정커퀸님. 지금, 지금 봐봐요. 겐지 주방 빠지고 튕겨내기 빠졌죠. 겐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있어 없어요? 상대 겐지.
없어요.
자리야 지금 스킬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그럼 지금 들어가야죠, 차라리. 그럼 여기서도 어떻게 들어가느냐? 칼 같은 거 던지면서 도륙을 한번 쓰면서 어떻게 가야 할까요? 상대 쪽 얼굴 박아야 할까요?
아니요.
어떻게 가야 할까요, 그러면?
그냥 구조물을 끼면서 그냥
어디 구조물 낄래요?
어, 로봇 같은 데 껴도 되고,
여기 낄 때는 이제 살짝 애매하니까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요. 도륙을 쓰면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 벽을 낀다거나, 아니면 여기 도륙을 쓰면서 이쪽으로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아,
이쪽으로 빠지면 위험하지 않나요? 갈려서? 근데 오히려 여기서 있으면 상대팀이 날 때리러 오죠. 자리야 같은 게. 이렇게. 그럼 우리 팀한테 양각이 잡혀 안 잡혀요?
잡혀,
그럼 오히려 자리야가 터져요 안 터져요?
터져요.
그죠? 그런 식으로 우리 팀 힐각이 나오게 게임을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근데 이렇게 자리야가 지금 자방을 하나 쓰고 나서도 두 개를 다 썼어요. 그죠?
네.
자방 두 개 돌리는 동안 아무것도 해, 했다 안 했다?
아니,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누군가를 잡으러 가는 목적은 아니더라도 외침 도륙을 쓰면서 자리를 조금 밀어내는 식으로 try를 할 만했거든요. 잡으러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노린다는 느낌으로. 근데 그런 거 자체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무기력하게 계속 밀리는 거예요. 그러다 외침 빠지고 수비적으로. 외침 빠졌으니까 살짝 벽 끼면서 딜러들이 잘해줬죠, 사실은 이것도. 그러니까 만약에 들어갈 각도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이것도 최대한 내가 체력 관리를 하면서 각을 본다, 그런 느낌으로 하셔도 되고요. 물론 우리 조합이 메르시다 보니까 좀 붙기도 애매할 수도 있다 라고는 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개인 피드백하고 상관없으니까. 아, 정커퀸도 마-, 여기서 오기 전에 칼 던지면서 때리는 거 좋거든요. 근데 상대 여기 왔을 때도 그냥 억지로 하지 말고 그냥 체력 관리한다면 요렇게, 요렇게 있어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들어오기 전에 체력 갈리는 게 제일 문제예요, 정커퀸은.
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막 나가줄 필요 없이 그냥 여기 화물 쪽 있죠? 화물 쪽에서 칼 던지면서 그냥 게임하는 거예요, 계속.
네.
이렇게 있다가 상대 아나가 막 힐 밴 같은 거 한번 여기 try 하면서 정커퀸님 외침 빠지면서 뒤로 빠질 바에는 화물 천천히 밀면서 그냥 안 맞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정커퀸님 여기 앞에 지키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켜봤자 여기서 지켜봤자 뭐 지를각이 나오나요?
네. 아니요.
그죠? 정커퀸 여기 앞에 있어봤자 좋은 점이 딱히 없단 말이에요. 그냥 정커퀸도 여기서 앞에 세게 지킬 필요 없이 그냥 화물 쪽에서 게임하면서 그냥 피 안 갈리는 게 더 중요해요. poking이나 힐 밴 같은 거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가 어떻게 돼요?
많이 깎여.
그죠? 이런 게 없어져야 한다, 정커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상대 치고 들어오니까 제가 말한 대로 딱 나왔죠. 그냥 힐 밴 쉽게 맞을 각을 주워버리니까. 여기서 뭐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아, 아,
근데 상대 자리야가 안 때려줬네?
어, 터져요. 아,
근데 외침 빠졌잖아요. 많이 맞아가지고. 그죠? 정상적인 구도가 어떻게 됐었냐면요.
네.
화물 밀어놨죠. 억지로 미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게임하는 거예요. 그냥 계속 천천히. 제가 말했죠.
아,
화물 억지로 밀어놓고 억지로 딜각 벽 낄 곳 없는 곳에서 싸우지 말고 뭐라고 했었죠 제가? 주더라도 조금 주더라도 여기서 하라고 했죠.
주더라도, 어,
여기서 어차피 애매하게 외침 쓰면서 빠지게 되면 화물 더 밀리게 된다고. 확실하게 외침을 안 빠지는 곳에서 싸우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 뭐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 입장에서 들어오겠죠. 그럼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뒷라인 붙을 각이 살짝 나올 거란 말이에요. 우리 팀 딜각도 나오고. 그죠? 우리 아나 입장으로 볼까요? 우리 아나 지금 딜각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힐 밴도 막 던질 수 있고. 근데 정커퀸님 이렇게 피관리가 안 돼서 빠지게 돼. 그럼 이 아나 딜각 계속 쓸 수 있을까 없을까요?
못 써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라는 거죠, 정커퀸님. 자리 유지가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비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정커퀸으로. 자리 하나 막 윈스턴이면 상관이 없거든요. 호빵으로 자리 유지도 되고 자방으로 자리 유지도 되고 뭐 그게 어느 정도 되고 자방을 쓰면서 빠지면 되니까. 근데 정커퀸 같은 입장에서는 poking으로 너무 피관리가 안 되는 캐릭터예요. 벽 스킬이 없다 보니까 자가 수비적인. 어? 사실 궁극기 쓸 거였잖아요.
네.
여기서 도륙을 쓰면 안 됐었고 그냥 여기서 자리야 쪽 도륙 한번 써가지고 그럼 자리야 자방 무조건 빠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그 다음에 자방 하나 뺀 다음에 그냥 여기다 바로 이렇게 타임 레퀴엠 하면서 끌었어야 했어요. 지금 한타 애매하게 됐을 때 바로 이어갔어야 했는데 궁극기 먼저 누르는 쪽이거든요.
아,
이런 상황 때는 안전대. 그러니까 과감하게 제가 궁극기 어떤 식으로 써도 된다고 했었죠? 일 인궁을 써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확실하게 그냥 유리하게 이어간다는 느낌. 그럼 지금이라도 켰어야 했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늦게 켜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궁극기 좀 쓴 쪽이 이기지 당연히.
놈들이 밀지 못하게 해! 당장!
궁극기로 한타 치고 여기서도 문제. 여기서 이제 화물 여기 멈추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네.
여기서 홀딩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아 좀 주더라도 뒤에서 막아야 할까요?
주더라도 뒤에서.
왜요?
어, 낄 벽이 좀 없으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 질문하면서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오십사 미터 어차피 밀려도 상관없죠. 우리가 최대 미터 더 밀어놨으니까. 이런 거 억지로 홀딩 하려다가 정커퀸이 외침 쓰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빠지면서 여기까지 더 밀리게 돼요. 스킬이 없다 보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억지로 홀딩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피 관리하면서 그냥 막는다는 느낌을 하시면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근데 여기서는 앞에서 궁극기를 안 누르고 스무스하게 한타를 계속 쳐가지고 스노우볼이 굴러갑니다. 궁 쓰고 진 것도 있고. 그러니까 최대 미터를 밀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세를 계속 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럴 때도 고민하지 말고 궁극기를 계속 빠르게 빠르게 눌러가지고 다음 턴을 무조건 지더라도 화물을 최대한 밀어놓으세요. 그럼 화물 홀딩할 때마다 상대팀 궁극기를 계속 빼면서 우리는 채우면서 화물 여기까지 다시 밀렸을 때 우리 궁극기가 다시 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한타를 다음 턴에 막는다는 느낌을 쓰지 말고 이기고 있을 때 확실하게 깔끔하게 더 써서 그냥 이기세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다음 턴, 다다음 턴에 상대팀 궁극기를 빼면서 우리 궁도 채운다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궁극기를 그런 식으로 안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아,
궁극기가 안 차요. 상대 궁극기도 요, 막 요런 곳에서 다 빼고 이런 식으로 싸웠어야 했는데 애매하게 누르면서 싸우니까 어떻게 돼요? 화물 다 붙었을 때 이미 궁극기가 계속 하나씩 빠지면서 상대팀 궁극기 계속 돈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부터 게임 끝났어요, 사실. 정커퀸의 단점이 이렇게 자리를 뺏기고 나서 붙는 구도가 진짜 힘들거든요. 윈스턴을 막 이런 곳으로 뛰면서 코너 쪽 붙으면 되고 자리야도 에너지 채운 다음에 붙으면 되는데 정커퀸은 이거 붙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그죠? 그래서 자리를 가지고 있었을 때 그거를 진짜 잘 굴려야 돼요, 정커퀸은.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여기서 사이드 어그로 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야 반피 만들고 했죠. 여기서도 살짝 붙을까 봐야 하는데 홀딩하면서
아,
이러다가 또 수급할 시간 주고 그냥 쭉쭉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그냥 우리 팀 그냥 겐지가 뭘 해줘가지고 그냥 킬 이긴 거고, 그죠? 캐서디랑. 여기서 어떻게 했어야 했냐면요, 칼 잘 던졌고 자리야 반피 만들었고 집 잘 밀어냈죠. 여기서 어떻게 할래요?
네, 그냥 외침 쓰고 쭉 들어가도 됐었던 것 같아요.
아, 여기로 가면 죽어요. 힐 밴 맞고 갈려서. 어떻게 했냐면요, 정커퀸이 이렇게 갈려있게 하지 말고 우리 팀 뒷라인 같이 당길 수 있게 자리부터 밀어내라 했었거든요.
아,
여기서 외침을 쓰면서 도륙을 이렇게 겐지 쪽에 쓰면서 가든가 자리야 쪽에 쓰면서 밀어내는 거예요. 탱커 싸움 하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턴을 이렇게 탱커 쪽에 쓰더라도 내가 도륙 쓰면서 외침 쓰면서 들어가면 이 자리가 어떻게 될까요?
빠지게 돼요.
자방을 쓰면서 턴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자리 유지가 안 되고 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냥 어차피 여기 가만히 있어 못 미는 상황이잖아요. 어차피. 그죠? 이럴 때도 그냥 외침이란 거 쓰면서 그냥 한 칸씩 밀어내세요. 이런 거. 뭔 말인지 알겠죠? 겐지 같은 경우는 칼이나 뭐 평타 반피만 깎아줘도 튕겨내기 질풍참 빠지잖아요.
네,
뒤로. 그죠? 근데 여기 자리 밀어내면 내가 나갈 수 있고 쉽게. 그러니까 retake 할 때 retake든 대치상 할 때도 뒷라인 갈 생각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각 절대 안 나오니까. 나오면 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부터 치면서 자리부터 밀어낼 생각하세요. 이런 거. 아시겠죠?
네,
칼이 없으니 손이 심심한걸.
어, 잘 맞췄다 되게. 외침 쓰면서 가야지 저런 거. 어.
달려!
음. 여기서도 억지로 더 가는 게 아니라 외침을 썼죠? 근데 이제 이 초가 끝난 타임이죠.
네.
이럴 때도 뭐라고 했었죠 제가 항상?
벽기기요.
그죠. 잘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붙으면서도 피관리 잘해주고 있죠. 진짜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정커퀸은.
아,
알겠죠?
네.
자, 여기서도 뒷라인 붙을 각 안 나옵니다. 어떻게 하라 했죠? 자리나 이 겐지 쪽이나 이런 겐지 쪽에 칼 던져준 게 좀 더 좋겠죠?
자리야부터,
try를 하면서 이거부터 밀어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궁극기는 웬만하면 차면은 아끼지 마세요, 절대.
네.
와, 여기서도 겐지가 피지컬로 따주네. 자, 정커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자, 여기서도 지금 눈앞에 체크가 됐어요. 상대 스킬 뭐가 빠졌는지 잘 봐요. 뭐가 빠졌어요?
튕겨내기랑 질풍참.
아, 물론 우리는 튕겨내에 빠졌지만 상대 질풍참이 빠졌죠. 질풍참이 빠진 겐지 뭔가 할 수 있는 거 있어 없어요?
없어요.
뒤에 빠져만 있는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요 우리가 지금 유리한 타이밍 아니에요? 지금 상대 겐지 칠불자 빠졌을 때? 그렇지 않아요?
네.
그죠? 그럼 이때 나가야죠. 지금 정커퀸 어떻게 나갔어야 했냐면요.
아,
시, 그 나노도 있고 뭐 나노를 안 받는다 가정을 해도 지금 외침을 쓰면서 자리야 쪽 평타 평타 치면서 도륙 쓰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여기 있으면 상대팀 입장에서 어?
네.
날 잡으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양각 잡히지 않아요? 정커퀸하고 우리 아나 겐지한테? 다. 그죠?
네.
정커퀸 때리면 양각 잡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땅을 수복하고 자리를 만들 줄 알아야 하는데 지금 보면은 정커퀸님이 계속 외침 쓰면서 빠지거나 진입각을 안 봐요. 지금 우리가 밀어야 하는 상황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
딜러들 딜각도 안 나오고 뒷라인 힐러들 힐각도 안 나와요. 잘. 힐러들 쭉 빠져야 돼요. 정커퀸님 이렇게 빠지면. 그러니까 정커퀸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야타는 여기까지 있어도 돼요. 근데 정커퀸님 이렇게 있죠. 그럼 야타는 여기까지 빠져야 돼요. 근데 그러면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요?
못 이겨요.
그죠. 근데 겐지가 여기서 킬을 내줬어요. 혼자.
아,
근데 킬을 냈는데도 정커퀸 지금 뭐예요? 더 들어와야 한다 안 들어와야 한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자체를 공격할 때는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 각을 만들어줘야 돼요. 땅을 만들면서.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거 쉽게 생각하세요. 뒷라인 붙을 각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앞라인부터 쭉 치면서 외침을 쓰면서 한 칸씩 땡긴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근데 이것도 갈 때도 벽을 낄 곳이 있어야 하고 이 벽 끼는 곳이 날 잡으러 또 상대팀한테 양각이 잡히는 구도일 때 우리 팀 힐 들각이 나오는 곳, 이걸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이겼고 어 이렇게 있어도 됩니다. 어차피 맞을 각 안 주면서. 여기서도 맞아줄 각 안 준, 준다 안 준다?
안 됩니다.
너무 준다.
아, 네.
아, 아니, 물론 정답은 뭐 안 주는 게 맞다 겠지만은 여기서 너무 많이 맞아주고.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한단 말이에요. 그죠? 어떻게 들어갈까요?
네.
본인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들어가 볼래요?
어, 공으로요.
뭐 물론 궁극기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정 힘들면. 지금도 만약에 피관리를 가정, 잘 됐다 가정을 합시다. 그럼 여기서도 외침을 쓰면서 이렇게 뒷라인 쪽으로 가도 돼요. 이렇게.
아,
근데 그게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어떻게 했을, 했을, 했을 거냐면요. 외침을 쓰면서요. 여기 도룩 쓰러 가요. 그럼 자리 어떻게 되겠어요? 자방 빼겠죠. 도룩 쓰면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타임볼 웨캠 하면서 이렇게 긁었어요.
네. 아,
저, 도륙을 궁 쓰고 나서 끊는다는 느낌보다는 도륙을 먼저 써서 스킬을 좀 뺀 다음에 궁극기로 잡, 잡는다는 느낌을 쓰시면 좋아요. 정커퀸으로.
물론 자타파는 그냥 궁극기 먼저 누르는 게 맞아요. 지금 저 이렇게 긁었으면 딱 베스트겠네요. 지금 요렇게 촥 긁으면서 벽 끌 때도 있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진입해야 하는데 억지로 진입해야 하는 각인데 안 나오면은 궁 먼저 긁으세요. 그게 아니면 외침 도륙을 좀 써서 스킬 교환을 한 다음에 궁 끌든가 바로. 그러니까 이렇게 진입을 안 해주니까 겐지 입장에서도 궁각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자탄 잘 빼줬고. 뭐 해야겠어요 지금 또. 어, 잘 구웠고. 그러니까 한타 이겼죠. 근데 regroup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빠져야 하는 상황이고 이러면. 왜냐면 숫자 싸움이 상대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불리한.
아니죠. 상대가 유리하죠. 상대 리스폰이 가까우니까.
아,
우리는 지금 죽, 죽은 상태여가지고 리스폰이 멀어요 안 멀어요?
뭐를,
어, 그래도 다 살아있지 않아요? 근데 한타 왜 졌지? 볼까요? 잘 맞췄고. 아, 궁극기 없어가지고 졌구나. 이러면 좀 애매하죠? 근데 어, 아나가 힐을 내줬고 힐 밴 맞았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이제 더 밀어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그럴 때도 외침을 쓰면서 이렇게 간다는 느낌으로 칼 던지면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렇게 땅을 넓히는, 그러니까 수비 때는 제가 이렇게 안 해도 된다 했죠. 그냥 억지로 안 밀어도 되는 상황 때는 수비 때는 천천히 그냥 피 관리를 한다는 마인드. 근데 공격 때는 외침하고 도륙을 한, 한 번씩 쓰면서 땅을 넓힌다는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도 머리 껴야 한다? 가는 곳에.
코너, 아니, 벽이요.
그죠. 그리고 우리 팀 힐각이 나오는 곳에 가야 한다, 안, 나, 안 나오는 곳에 가야 한다?
나오는 곳에 가요.
그죠. 그리고 본인이 정보를 파악을 해야 돼요. 만약 여기서 외침이 있다 가정을 합시다. 지금 상대팀 스킬 뭐가 빠졌어요?
호빵이요.
그럼 외침 있으면 여기서 무슨 판단해야 할까요, 바로?
호빵 끝나고 들어가야 한다, 한다.
왜요?
상대 턴이 빠졌으니까.
그니, 그죠. 상대 턴이 빠졌으니까 이제 내 턴을 쓸 생각을 해야겠죠, 바로. 그죠. 그래서 이 내 턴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좀 집중해서 생각해보세요, 게임하실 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리플레이만 봤을 때는 물론 피드백 받기 전이니까 턴이 흐지부지 빠지죠.
그,
계속 외침 쓰면서 뒤로 빠지고. 근데 이게 턴을 잘 사용했다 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못 사는 건가.
그죠, 그죠.
그럼 만약에 지금 만약에 외침 썼다면 턴을 요기를 밀러가면서 돌을 쓰면서 밀어내는 용도로도 쓸 수 있었고. 그러니까 좋은 의도는 되게 많다는 거죠.
남은 시간 이 분.
그리고 지금 보면 우리 겐지가 막 킬을 내주고 아나가 킬을 내주고 아나가 힐 밴 내주고 캐서디가 변수 내주고 이런 구도가 몇 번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정커퀸님이 이렇게 자리를 유지를 해주거나 자리를 뚫어주면 뚫어줄수록 뒷라인이 더 그 각을 더 쉽게 볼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정커퀸님 그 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여기서도 <laughs> 너무 많이 맞아줬죠, 사실은. 여기서도 어떻게 움직였어야 했냐면요.
아,
보여드릴게요. 윈스턴 백 점프 빠졌죠? 그죠?
네.
여기서 저였으면 이렇게 갔어요.
아,
그러면 겐지 어떻게 돼요? 양각 잡혀서 빠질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하면서 화물을 조금씩 밀어나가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여기서도 자리를 내가 먹었다 안 먹었다?
안 먹었어요.
그죠? 어, 피관리 너무 안 됐네? 볼까요? 이럴 때 확실하게 그냥 피관리 생각하세요. 근데 여기서도 외침이 이제 턴이 빠져가지고 들어가는 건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애초에 피가 너무 딸핀 상태로 들어가서 힘들었다. 근데 이런 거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 항상 어떻게 들어가야 할까요?
벽을 끼면서.
벽을 끼면서 저였으면 풀핀 상태로 가정을 할게요. 외침을 쓰면서 그냥 여기 천천히 요 탱커부터 치면서 상대 애쉬 딜각 안 나오게 가던가 아니면 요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애쉬 밀어내면서
아,
힐각도 나오죠. 그죠? 그리고 윈스턴 지금 스킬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갈릴 일도 없잖아요.
네.
힐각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거예요. 벽 낄 곳이 있고 상대 우리 팀한테 힐각도 나오고 그런 식으로. 근데 지금 그런 식으로 했다 안 했다?
알겠어요.
그죠? 피 관리도 너무 못했고 처음에. 그래도 일단 여기서 벽을 낄 곳 찾았다는 거 되게 좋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킬 한 번씩 교환을 하면서 사니까 어떻게 돼요? 자리가 밀렸어요 안 밀렸어요?
밀려요.
근데 이 과정에서 정커퀸님 좀 더 피 관리를 잘해주고 미는 곳을 좀 더 잘해주면 어떨까? 미는 걸 좀 더 잘해주면 어떨까요? 훨씬 더 이쁜 구도가 되겠죠.
네.
근데 여기서 정커퀸님이 먼저 터지나요? 그죠? 여기서 정커퀸님 안 터졌으면 게임 할만했을까 안 했을까요? 그죠?
할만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자체에서부터가 피지컬이다. 피관리를 너무 못해주는 거. 막 한탈 지더라도 상대팀 랠리랑 뭐 윈공 두 개 뺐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 아, 윈공 써주네? 고마운 친구.
아,
자, 호빵을 빼줘라. 끌어버리고 도륙 잘 썼고 외침 빠졌고, 아니 아니 상대팀 턴 빠졌죠. 지금 이어갈 각이잖아요.
네.
그죠? 근데 우리 팀이 없어가지고 이때는 좀 천천히 했어야 했고, 그죠? 근데 이런 타이밍도 알아야 돼요. 빠진 거 체크하고 바로 치고 나갈. 여기서 근데 게임이 안 끝났죠? 사실은 너무 밀렸고.
네.
지금이라도 그냥 걸었어야 했는데 아직 호빵 없잖아요. 그죠? 지금이라도 바로 걸었어야죠. 외침 쓰면서 가면서. 외침 쓰고 평타 평타 도륙 쓰고 빠지는 거 이렇게 쿵탁.
아,
그죠? 이런 것도 먼저 갈, 일, 열, 각을 봐야 돼요. 스킬 빠진 거 체크하면서. 근데 여기서도 먼저 궁극기 많은데 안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상대가 먼저 누르면 누가 유리해요? 그죠?
상대가 아니고요.
궁 먼저 누른 쪽에서 유리하겠죠. 막 이런 것도 먼저 누르는 각을 계속 보세요. 아시겠죠? 일 인궁 박아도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억지로 미는 타이밍이 억, 이제 억지로 밀어야 하는 타이밍이잖아요. 화물이 최대 미터가 밀리니까. 그죠? 근데 수비 때는 뭐 그런 거 각이 나오는 거 아니면 천천히 해도 되는데 지금은 억지로 먼저 열어야 한단 말이에요. 왜냐? 화물 우리가 밀어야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많이 잘 파악해 주시면 좋아요. 상황. 한타 이기더라도 불리하죠. 우리는 화물을 무조건 잡아야 하는 입장이다. 여기서는 어쩔 수 없죠. 맞으면서 홀딩해야지. 그래서 제가 말한 거 좀 돌려보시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 턴을 어떻게 쓸지, 벽을 좀 더 잘 끼기, 그리고 공격을 해야 할 때나 수비를 해야 할 때나 내가 뭘 해줘야 하는지, 체력 관리랑 어떻게 땅을 먹어줘야 할지 아시겠죠?
네.